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마지막 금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최근 날씨가 그렇게 춥지만은 않게 느껴졌었는데 오늘은 최저 영하 구 도에서 이제 최고 기온은 삼 도로 오전에는 다소 추운 날씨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몸 건강 최우선으로 챙기시길 바라면서 이 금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씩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긍정적인 소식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 소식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오늘 또한 나왔습니다. 이 거래소 밖으로 무려 일조 원이 넘는 금액이 유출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전날 주요 거래소 밖으로 십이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의 순유출이 일어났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 업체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이십육 일 기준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밖으로 십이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이 순유출되었다고 합니다. 이날 주요 거래소에는 십칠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입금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이십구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출금된 것이죠. 같은 날 시가총액 이 위의 이더리움의 경우는 일 점 팔칠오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이 순유입되었으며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 이제 테더의 경우에는 일 점 삼삼억 달러 규모가 순유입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보통 익명의 주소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로의 이체는 매도를 위한 움직임으로 그 반대인 거래소에서 익명의 주소로의 이체는 중장기 홀딩을 위한 움직임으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죠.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시가총액 이 위의 부대장 코인이죠. 이더리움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하락을 비롯하여 이더리움 또한 전고점 대비 상당한 수준으로 가격이 하락을 하였는데 이러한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의 가격이 이천팔백오십 달러 선을 회복해야 한다는 분석이 나왔었습니다. 일단 지금의 가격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더리움의 on-chain 데이터가 나왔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on-chain 데이터 분석 업체이죠. 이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이더리움의 해시 레이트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전 최고치는 일월 십삼일이라고 하는데 약 이 주 전이죠. 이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또한 최고점에 도달을 하였었는데요. 이 가격의 하락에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해시 레이트가 지속적으로 신고점을 갱신한다는 뜻은 그만큼 가격의 하락 속에 시장 참여자들이 늘고 있다는 것이죠.
보통 해시 레이트의 증가는 채굴 난이도의 증가를 일으키며 채굴 난이도의 증가는 채굴 비용의 증가를, 또 채굴 비용의 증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을 일으키는 메커니즘으로 통상 돌아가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작년 런던 하드포크라는 역대급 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며 이 소각 메커니즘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 소각 메커니즘의 도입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개당 이더리움의 희소 가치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런던 하드포크 이후 이더리움 탄생 이래 최초로 이 채굴량보다 소각량이 더욱 많은 이 디플레이션까지 발생을 하며 이더리움의 저평가가 심각하다는 분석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죠. 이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상승률만 놓고 비교해 보았을 때도 이제 훨씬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던 만큼 이번 연도 또 이더리움 이 점 영, 이제 흔히 피오에스로의 변환이 남아 있는 상황 속에 멋진 이더리움의 퍼포먼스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현재 여러분들에게 디파이 이 점 영에 대해서 알려드리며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디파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크로노스 다오인데요. 이 크로노스 다오에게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카카오의 투자 계열사에게서 투자를 유치받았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중앙화 금융 플랫폼 크로노스 다오 카카오 크러스트로부터 유치를 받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뉴스원에 따르면 블록체인 기반 금융 프로토콜 크로노스 다오의 경우는 싱가포르 기반 카카오 투자 계열사 크러스트로부터 투자를 유치했다 이십칠 일 밝혔다고 합니다. 이 구체적인 금액은 비공개라고 하는데요. 이 크로노스 다오는 암호화폐 크로노 토큰을 기반으로 클레이튼 체인에서 이용할 수 있는 준비통합 프로토콜이라고 하는데, 미국에서 이제 가장 유명한 다오이죠. 이 올림푸스 다오에서 포크된 프로젝트로 한 단계 진화된 디파이 서비스를 제공으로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크로노스 다오는 클레이튼의 이자 부여 토큰을 효율적으로 담보하는 대출 프로토콜 카이로스 캐시를 출시했는데, 이 크로노스 다오는 스테이블 코인인 캐시 토큰을 발행한다는 계획이라고 하네요. 일단 이야기 나온 김에 크로노스 다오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홈페이지가 이제 크로노스 다오의 홈페이지입니다. 제 계정과 연동을 해 놓은 상태인데 연이율 자체는 지난주보다는 소폭 내려갔습니다. 그럼에도 약 한 십이만 사천 퍼센트라는 엄청난 이율을 자랑하고 있죠. 이제 밑에 보시게 되면은 Your Staked Balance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크로노 토큰의 개수입니다.
일단 제가 처음 staking 해, 어, 시작했던 것이 일월 사일 정도였었는데요. 그때 당시 영 점 일, 하나, 이제 영 점 일일 개였던 것을 감안하면 이제 이십오 일이 지난 현재 개수는 거의 팔십 퍼센트 증가를 한 상태이죠. 참 놀랍습니다. 이제 저 또한 디파이 이 점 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 디파이 이 점 영이란 것을 이야기만 들어봤지, 기사를 통해서 이야기만 들어봤지 처음 staking을 진행해 본 것인데요. 일단 왼쪽 하단에 아월글래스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월글래스를 한번 클릭을 해보게 되면 참 안타깝게도 최근 시장의 급락으로 인해 이 크로노 토큰 자체의 가격이 상당히 많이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제 삼백구십팔 달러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매수를 했을 당시가 육백사십 달러 정도 가격에 칠십일 달러, 약 팔만 원 정도의, 어, 이제 원화 기준 팔만 원 정도의 크로노 토큰을 매수하였었는데요. 이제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칠십육 달러, 아, 칠십칠 달러, 칠십칠 점 육 달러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가격이 매수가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났음에도 staking 이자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에 오히려 십 퍼센트 정도 가격 상승을, 자산의 상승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 약세 속에서도 이 헤지 역할로서 디파이 시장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왔었습니다. 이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한번 연구를 해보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왼쪽 메뉴 중에 크런치패드라는 것이 약 일주일 전부터 이제 생겨났는데 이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걸 클릭하면은 요렇게 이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방금 전 기사에서 본 캐시라는 것이 적혀 있죠. 이 코인 담보대출에 필요한 유동성을 우리가 제공함으로써 이자를 받는 것인데 이 맨 밑에는 솔드 아웃이라고 적힌 걸 보니까 맨 밑에는 이제 끝이 난 것 같죠. 맨 위에 캐시, 뭐 케이에스디, 엘피, provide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vesting term이라고 해서 이제 십 일, 삼십 일, 구십 일 이렇게 뭐 적혀 있습니다. 이제 눌러보게 되면 날짜마다 알오아이가 좀 차이가 나는데요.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십 일 기준으로 보자면은 만약 천 달러만큼의 유동성을 제공할 경우에 십 일 뒤에 알오아이 삼십 퍼센트이죠. 이 삼십 퍼센트의 이자가 붙어서 한 천삼백 달러 정도를 받는다는 것이죠. 이 십 일 만에 삼십 퍼센트라는 것이 좀 상당히 놀라운 수치인데 이러한 근제, 어, 금액들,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어, 소액을 넣어서 직접 해봐야지 좀 알 수 있겠죠. 이제 개인적으로 크로노 토큰을 staking 해, 아, 하고 이제 계속해서 경과를 한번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들은 밑에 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이 궁금하신 분들은 docs도 한번 눌러서 살펴보시고 첨부되어 있는 링크 직접 들어가셔서 둘러보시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영상으로 이제 보는 거랑 직접 둘러보는 것이랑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죠.
이러한 높은 리턴에는 분명한 리스크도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로노 staking의 경우도 이 칠십 달러라는 소액만 넣어서 경험을 해보는 중인데, 최근에는 단순한 홀딩을 좀 넘어서 다양한 거래소에서 나오는 암호화폐 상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많은 거래소를 이제 거래소에서 정말 생전 처음 보는 예, 상품들도 보면서 예, 리스크 대비 수익률을 계산하고 있는데요. 이를 직접 사용하면서 좀 효율적인 전략들을 연구하는 중에 있습니다. 알아본 것들 중에 괜찮다고 이제 판단이 든 게 만약에 있다면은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이 주 전쯤인가요? 이 암호화폐 시장을 다시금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소식 중 하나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러시아에서 암호화폐 시장 관련 전면 금지의 기조를 보인 것인데요. 하지만 이후 러시아의 재무부에서 이러한 발언은 중앙은행의 독단적인 행동이라며 이제 강력하게 비판에 나서면서 시장이 회복하는 재료 중 하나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매일같이 러시아의 재무부에서 시장 관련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과연 어떠한 이야기가 오늘 또 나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재무부 현지 은행 통한 암호화폐 거래 허용돼야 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외신에 따르면 러시아 재무부가 이십칠일 러시아 현지 은행을 통해 이루어지는 암호화폐 거래가 허용되길 바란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앞서 이십오일 이반 체베스코프 러시아 재무부 금융정책국장의 경우에는 이 러시아는 암호화폐 시장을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규제해야 한다며 러시아 재무부는 암호화폐 시장을 규제하는 방안에 대해 나름의 생각을 갖고 있다 말한 바 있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러시아 정부에서 이제 우리는 암호화폐를 금지할 생각이 없다라는 분위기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 어제의 경우에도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 또한 이 암호화폐 채굴 분야가 분명한 강점이 있다며 긍정적인 의견을 내비추었었는데요. 또한 지난 십이월 당시 러시아에서 암호화폐 규제 워킹그룹을 출범하며 다음 달인 이월까지 입법안 마련을 위한 움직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적인 움직임들을 볼 때 대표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싫어하는 국가였던 러시아와 인도 그리고 영국까지 내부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목소리와 기관들이 탄생하는 중에 있습니다. 아쉽게도 중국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지는 않는데 이러한 국가들이 기조를 선회한 이유에 대해서는 당연하겠죠. 이 시장을 배척하면 할수록 손해는 본인들이 감수해야 한다는 것을 서서히 깨닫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러시아의 소식과 더불어서 암호화폐 시장이 글로벌적으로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상황 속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참 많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특히나 이제 돈 버는 게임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play to earn, 즉 피투이 장르에 대한 관심이 게임사 전체로 퍼지면서 대한민국의 대형 게임사들 또한 뛰어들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넷마블 또한 뛰어들고 있는 중에 있는데요. 이에 게임 개발에 멈추지 않고 암호화폐 또한 발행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자체 암호화폐 발행한다. 거래소 상장도 고려하고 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뉴스원에 따르면 권영식 넷마블 대표의 경우는 서울 구로구 신사옥 G타워에서 열린 제오 회 이제 엔티피에서 미래 먹거리 발굴을 위해 블록체인 게임 개발에 주력한다고 하는데요. 이를 위한 암호화폐 발행도 준비 중이다 밝혔다고 합니다. 이어서 그는 자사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기축통화가 될 암호화폐가 필요하다고 판단, 자체 암호화폐를 발행 후에 상장까지도 고려하고 있다며 자체 암호화폐 발행과 함께 넷마블 에프엔씨가 운영하는 아이템 큐브 코인도 추가적인 재상장을 준비 중이다 덧붙였다고 합니다. 다만 이날 권 대표의 경우는 구체적인 암호화폐 사업 계획이나 상장 계획은 밝히지 않았다고 하네요. 현재 넷마블의 경우는 게임과 블록체인 그리고 암호화폐 거기에다가 메타버스의 엔에프티까지 이제 새로운 것들을 모두 수용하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게임 중에 이 모두의 마블이라는 게임 알고 계시나요? 이 모두의 마블이라는 게임의 신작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름이 모두의 마블 메타월드라고 합니다. 누가 봐도 메타버스를 노린 듯한 네이밍인데요. 또한 가상 부동산의 엔에프티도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현재 넷마블이 발행하려는 암호화폐를 이미 발행하고 상장시킨 게임사가 있죠. 바로 위메이드 게임의 미르포입니다. 이제 자체 토큰 위믹스를 발행한 선례에 따라서 다른 게임사들 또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암호화폐 발행을 하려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확실히 게임조차 변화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노라면 이 시대의 흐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그 누가 상상을 했을까요? 게임을 즐기면서 돈을 버는 시대가 오게 될 줄 말이죠. 비트코인의 탄생이 참 많은 것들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없었다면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이 절대로 널리 상용화되지 않았을 것이며 각 국가들이 현재 개발 중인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이죠. 씨비디씨 또한 만들어졌을 리가 만무합니다. 참 많은 것들이 바뀌며 이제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의 생활에 침투하고 있는 이 시장이 과연 앞으로 어떠한 방향성을 보여주게 될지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상황 속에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권에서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표심을 잡기 위한 경쟁이 치열한 상태입니다. 지난 일월 십구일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경우는 코인 수익 오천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를 하는 공약을 내세웠으며 이로부터 이틀 뒤인 민주당 대선 후보 이재명 후보 또한 가상자산의 비과세를 오천만 원까지 늘리며 투자 손실 오 년간 이월 공제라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참 이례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두 곳 모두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나오는 상황 속에서 국민의힘의 당대표이죠. 이준석 당대표에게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여야가 협력하여서 디지털 자산 전담기관 설립을 협의해야 한다는 것인데 정확히 어떠한 내용인지 일단 같이 보기 전에 부탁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러한 정치권에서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너무 댓글들의 정치적인 내용에 정치색이 댓글일 글들이 참 많습니다. 예, 여야를 떠나서 그저 정치권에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는 것이니 정치적인 댓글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대선 후보분 중 이제 한 후보의 암호화폐에 관한 내용을 올리고 욕을 오지게 먹어서 무서워서 <laughs> 이야기도 못하겠습니다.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여야 디지털 자산 전담기관 설립협의 가상자산 육성해야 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핀포인트 뉴스에 따르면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의 경우는 가상자산을 양지로 이끌어내어 대한민국 미래 신성장 동력 사업, 산업으로 육성해야 한다며 디지털 자산 전담 기관을 설립해야 한다는데 여야 입장이 다르지 않다 밝혔다고 합니다. 그는 이날 서울 여의도 한국장애인 개발원에서 개최한 제이십 대 대선 아젠다 디지털 자산 글로벌 선도국 코리아 실현을 위한 디지털 자산위원회 설립 구체화 방안 정책 포럼 축사에서 <laughs> 이와 같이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포럼 이름이 너무 긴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무튼 어, 그는 미국 등 주요국에서는 정부 중심으로 가상자산 제도와 논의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 이를 바탕으로 디지털 자산 지배력을 선점하기 위한 주도권 확보 경쟁에 돌입했다며 우리도 가상자산 양지로 이끌어내어서 대한민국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육성해야 한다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디지털 자산 전담 기관 설립에 여야 입장이 다르지 않은 만큼 이번 포럼 논의 결과를 수렴해 차기 정부에서 성과 실현을 기대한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조를 본다면 지난 이 년 전, 삼 년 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긍정적인 분위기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 년 전만 해도 전 금융감독원 위원장이었던 이 은성수 위원장의 경우는 암호화폐 시장을 두고 잘못된 길을 가면 어른들이 말해줘야 한다라는 희대의 망언을 내뱉은 것만 보더라도 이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더욱 재미있는 게 이 은성수 위원장의 발언을 엔에프티로 박제해서 은성수 코인을 만들어서 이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자료 조사하면서 처음 알게 된 것인데 이게 창조 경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러했던 과거와 비교했을 때 어떻게든 제도권으로 받아들이려는 모습들이 올해 들어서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 것이 눈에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에서 암호화폐 시장 관련하여 어떠한 소식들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소폭 회복세를 띠고 있습니다. 어제 대비 분명히 이제 하락한 가격대이지만 목소리가 갑자기 삑사리 나네요. 네, 어제 대비 분명히 이제 하락한 가격대이지만 이 에프오엠씨 이후에 이 정도의 가격대에서 방어를 해주고 있는 것이 상당히 이제 유의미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과 약세장이 지속이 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on-chain 데이터는 건정성을 나타내고 있으며 암호화폐 시장의 일련의 모습들을, 어, 모습들은 성장되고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절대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과도적인 단계, 과도적인 단계로 접어들었으며 엄청난 변동성을 겪고 있지만 시장의 미래 가치를 믿고 견디는 자들에게는 생각보다 큰 리턴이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절대적으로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저녁 퇴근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